네, 안녕하세요. 깽국인의 자연생활입니다. 자, 오늘은 용가리 형과 같이 우리나라 전통 어항인 보쌈 어항을 만들어서 물고기를 한번 잡아보려고 해요. 자, 저희 아버지가 어렸을 때 이렇게 보쌈 어항을 만들어서 물고기를 많이 잡았던 기억을 말씀해 주셨기도 했고요. 또 구독자분께서 아, 보쌈 어항을 잡아서 <clears throat> 보쌈 어항을 만들어서 고나미끼를 사용하면 탱가리든 다른 물고기들이 엄청 많이 잡힌다고 제보를 해주셨어요. 그래서 오늘은 직접 보쌈 어항을 만들어서 한번 제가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물을 가지고 이제 보쌈 어항을 먼저 만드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저랑 같이 가시죠. 자, 여러분 보쌈 어항을 만드는 재료입니다. 밑에 한번 보여주세요. 자, 이렇게 깊이가 좀 있는 넓은 그릇과 꼭 이런 그릇이 아니더라도 뭐 이제 다라라든지 아니면 뭐 바구니 같은 거를 하시면 돼요. 그리고 천을 자를 가위, 천, 고무줄 이렇게 준비하시면 간단하게 보쌈 어항을 만드실 수 있습니다. 자, 바로 만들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이런 그릇을 충분히 덮을 수 있는 천을 이제 확인하셔야 돼요. 자, 이렇게 보시면 충분히 덮여지고요. 이 가운데를 빵꾸를 뚫을 거예요. 자, 얼추 센터를 맞춘 다음에 자, 끝을 이렇게 잡으시면 돼요. 그리고 가위를 이용해서 구멍을 뚫어주면 되는데 너무 크게 뚫으셔도 안 되고요. 너무 작게 뚫으셔도 안 돼요. 왜냐면 너무 작으면 고기가 들어가기 힘들고 너무 크면 고기가 빠져나올 수 있기 때문에 적당한 크기로 자르셔야 되는데 처음부터 너무 많이 자르시면은 구멍이 클 수 있으니까 조금만 잘라 보시고 작다 싶으면 조금 더 자르셔도 돼요. 자, 한 요 정도? 요 정도를 해서 우선 잘라 볼게요. 됐다. 한 방에. 자, 약간 오백 원짜리 동전만하게 빵꾸를 뚫으시면 되는데 이렇게 간단하게 빵꾸가 뚫렸습니다.
어, 덮어.
자, 이렇게 그릇 위에 올려주고요. 준비한 고무줄을 이용해서 잘 단단히, 어, 아이고, 고무줄 빠졌다. 자,
다시 해.
자, 여러분 고무줄을 이용해서 천을 고정시켜 주시면, 자, 이렇게 팽팽하게 해서 좀 빠지지 않도록 잘 고정을 시켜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보쌈 어항이 완성이 됐습니다. 자, 이 어항을 가지고 미끼를 채집해서 물고기를 잡아보러 개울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용가리 형과 같이 바로 출발하도록 할게요. 여러분 같이 가시죠. 여러분 보나, 아, 고나를 잡았는데요. 네, 보세요. 이 고나를 이용해서 이 근데 보쌈 어항을 예전부터 우리 선조들 때부터 많이 하, 잡아오던 방식이고요. 전통 어항입니다. 준비해서 바로 어항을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으깨야지.
음.
여러분, 얘도 으깨서 해야 되니까 잠시만요. 자, 여러분, 이렇게 고나를 발, 어이구, 씨.
야, 이씨.
<laughs> 밟아서 으깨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 으깨진 고나를, 자, 지금부터 중요한 팁이에요. 이 고나를 주변에 꼭 입구 주변에다가 이렇게 발라주셔야 돼요. 네, 발라주시고 나머지 고나는 이 안쪽에다가 집어 넣으면은 준비는 끝이에요. 자, 이제 이 어항을 바로 그냥 물 위에다 두는 게 아니라 어, 적당한 장소를 찾아서 팔 거예요. 다 판 다음에 그 밑에 땅이랑 어항이랑 수평이 될 수 있게 설치를 해주는 게 기본 원리이기 때문에, 자, 적당한 장소를 찾으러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우리
아. 여기 너무 세고. 그거 아니면 낫겠다. 예.
여러분, 이렇게 조금 약간 물살이 잔잔하고 바위들이 많은 곳에다가 설치를 해야 돼요. 이쪽에다 한번 준비를 해서 설치를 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요?
음, 거기다 해봐.
어, 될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자, 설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최대한 공기가 빠지게.
응. 공기가 형 안 빠져. 너 왜 돌아다니니? 다 나왔다. 자, 자리를 한번 잡아볼까?
어, 됐지?
음, 원래 안에, 안에다 돌을 하나 넣어놔도 상관없는데 그냥 위에다 받쳐 그냥.
아, 맞아. 안에다 돌을 넣는 게 맞는데
예, 위에다 받쳐.
어떡하지?
위에다 받쳐 그냥. 위, 위 옆으로 다 붙여. 약간 큰 걸로 받치라고 이렇게.
아, 이거 저 다 메꿔야 돼, 옆에.
아니까 메꾸고 받치라고.
응, 알았어. 잠깐만. 은폐 은폐를 해야 돼.
그러니까 최대한 고기들이 모르게.
누가 봐도 모르게. 고기도 속게. 됐지? 어. 이 정도? 어때?
어우, 제대로 해놨는데
조금 더 옆에를 구멍을 조금
옆에만 약간 더 하면 되겠다.
이런 데만.
어차피 지나다니다가 파고 들어가는 거니까.
어때? 잘 보여?
야, 씨.
자, 여러분, 이렇게 바닥을 파서 이렇게 보쌈을 설치하면 모든 게 다 끝났습니다. 이제 내일 확인하러 오면 되는데요. 어우, 손으로 파기에는 좀 힘드네요. 호미를 갖고 다니던지 해야지. 자, 우리나라 전통 어항, 과연 내일 고기들이 많이 잡혀 있을지 내일 다시 확인하러 저랑 같이 오시죠. 자, 원래 전통 어항 무조건 고나예요. 네? 우선 여러분 내일 봬요. 고생했어요. 아, 여러분, 화, 보쌈 어항을 확인하러 왔는데요. 아, 고나를 넣은 이 보쌈에 과연 어떤 물고기들이 들었을지 아, 엄청 궁금한데요. 빨리 지금 확인해 보도록 저랑 같이 가시죠. 오, 설치는 완벽하게 돼 있어. 누가 봐도 몰라. 봐봐. 누가 여기 지금 어항이 있다고 생각하겠어?
보이시나요?
그지? 여기에 여기 여러분. 자, 뭐가 들었을지
과연 있을지.
천천히 올려서.
불안하다.
느낌이 좀 그런데? 가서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아.
느낌이 세?
어, 고기들의 움직임이 없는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아니, 나 돈 주셨어. 어머머머.
어제 놀더니 떨어뜨려서 남은데 사람들이.
백 원. 어우, 백 원 주셨어.
그러게.
아, 와봐요. 자, 여러분.
<clears throat>
보쌈어항을 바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 들었다. 어, 있네.
아!
어우, 한 마리 있네.
아이고야.
탱가리 딱 한 마리 있네. 쏘인다.
우와. 여러분, 아, 생각보다 <laughs> 고기가 많이 안 들었어요. 제가 설치를 잘못한 걸 수도 있고, 아, 위치를 좀 잘못 잡은 걸 수도 있는데, 이렇게 탱가리가 한 마리가 들었네요. 아, 조금 아쉽긴 하지만 바로 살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오, 밝아졌다. 아이고야.
잘 가.
아, 여러분, 아, 보쌈어항을 한, 상당히 많이 기대를 했는데요. 아, 탱가리 한 마리만 잡혔어요. 아, 다음번에 한번 또 다른 곳에서 다시 시도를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아, 오늘도 갱국의 자연생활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만 퇴근하도록 할게요. 용가리 형, 고생했어. 가자.
퇴근.